안녕하세요, 춘팅입니다. 오늘은 아주 신선한 곳으로 안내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우연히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곧 여름이 다가오니 서귀포 상효동 쪽 계곡이나 숲길 놀러 오실 때 가까운 여행지와 묶어서 함께 방문하시면 좋을 공간입니다. 여러분, 생약누리라고 들어보셨나요? 조금은 생소한 분들 계시죠? 제주 생약누리는 생약 전문 전시관으로 생약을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는 공간일 뿐 아니라 직접 만져보고 경험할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생약누리는 우리나라에는 딱 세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국립생약자원관 제주센터 옆에 아열대성 생약자원의 보존과 연구, 품질 관리를 위해 2021년에 식약처가 설립한 기관이에요. 관람은 물론이고 만들기 체험과 다도 체험까지 모두 모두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렇게 근사한 공간을 우리가 잘 활용해야겠죠? 첫 번째 공간인 생약의 숲으로 들어갑니다. 무료 관람이라고 얕보시면 안 됩니다. 다양한 생약 자원을 찾아보면서 키오스크를 통해 생약의 효능까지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에게는 물론이고 어른이에게도 아주 재밌는 공간이었어요. 제주도에는 생약자원의 보물창고라고 부를 만큼 다양한 식물이 자라고 있다고 합니다. 생약의 향기도 맡아보실래요? 아는 생약이 나오면 신기하실걸요? 아, 이것도 생약이었구나 하고 말입니다. 전시장이 아주 넓지는 않기 때문에 관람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았고요. 관심 있는 부분 보면서 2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다도 체험을 할 수 있다고 1층에서 안내를 받았거든요. 매번 같은 차를 주시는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방문했을 때는 뽕잎차를 주셨어요. 차를 들고 바로 옆 휴게 공간으로 이동합니다. 작은 공간이긴 하지만 삼나무 숲속에서 잠시 힐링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네요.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약간의 이용료를 낸다 하더라도 방문하고 싶을 정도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랍니다. 옥상에도 꼭 올라가 보셔야 해요. 옥상 정원에는 멋진 포토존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한쪽은 한라산 view, 맞은편은 서귀포 앞바다 view랍니다.
제가 방문한 날은 다행히 아주 뜨겁지 않아서 한참을 앉아 있다가 왔는데요. 지대가 아주 높은 곳이다 보니 산에 올라온 것처럼 시원하긴 하더라고요. 저는 평일에 방문했기 때문에 별도의 체험은 하지 않았지만 체험도 함께 하고 싶다면 주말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할게요. 옥상에서는 바로 온실로 가는 길이 있어서 동선이 꽤 편리한 것 같은데요. 온실은 기대한 만큼 규모가 크진 않았지만 모두 생약으로 사용되는 만큼 좋은 향기도 내뿜겠지 라는 마음으로 숨을 크게 들이쉬었네요. 아마도 오픈한 지 3년이 안 되다 보니 덜 자라긴 했나 봅니다. 오늘 방문한 생약누리 어떻게 보셨나요? 나이가 드니 요런 전시관도 꽤 괜찮게 느껴지더라고요. 만약 제 아이들이 어렸다면 꼭 데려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추천드려 보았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아 새로운 실내 여행지를 찾으시는 분들께도, 날씨가 너무 더워서 잠시 쉬었다 가고 싶은 분들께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